1, 2, 1, 2, 3, 4.
자, 안녕하십니까. 또 다른 아이템을 리뷰하기 돌아온 쿨민입니다. 우선 이번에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이 안경인데요. 아마 저의 다른 영상에서 이 안경을 착용한 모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선 이 안경은 TIMEWORNCLOTHING 백산 콜라보레이션 모델입니다. 아마 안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백산 안경이라고 일본 안경 브랜드거든요. 우선 우리나라에도 국내에도 신사동에 백산안경 매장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 안경 구매하고 피팅 받으러 가는 그 영상을, 브이로그를 제가 촬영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 그 영상에서 보시면은 백산 안경이랑 그때 아마 리슈랑 같이 드렸을 거예요. 방문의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우선 이 TIMEWORNCLOTHING 백산 콜라보 안경 모델은 보스턴 투톤 클리어 모델이에요. 아마 저의 인스타그램이나 저희 사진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리고 workwear나 일본 TIMEWORNCLOTHING 브랜드 매니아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그 안경을 두 개를 구매했는데 바로 이 투톤 클리어 모델이랑 투명 선글라스 모델을 구매했어요. 그 모델도 이제 날씨가 좀 풀리면 리뷰를 할 거니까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 안경을 구매해 가지고 렌즈를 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눈이 원시기 때문에 약간 알이 되게 두껍거든요. 근데 두꺼우면 안경 태가 아무리 이뻐도 알이 두꺼우면 별로 좀 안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비싼 돈 주고 구매했으니까 렌즈를 따로 맞춰 가지고 착용을 한 안경입니다. 그래서 이 렌즈 알을 굉장히 좋은 걸 했어요. 니콘 걸로 12만원짜리 알을 맞춰 꼈는데요. 최대한 얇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얇게 가볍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안경 같은 경우는 자신의 제2의 얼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안경 매니아 분들은 막 5개, 6개, 10개까지 수집을 하는 분도 계시고, 또 고학계 카페에도 보니까 이 백산 안경을 계속 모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안경 매니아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안경을 어떻게 리뷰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쓴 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가까이 많이 어둡죠? 어두워서 안경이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은 제가 우선 밖으로 나가서 좀 밝은 곳에서 제가 착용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임원클로딩 백산안경 콜라보레이션 보스턴 투톤 클리어 모델 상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안경 케이스고요. 안경 케이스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빈티지스럽고 옛날 복고풍 느낌적인 요소가 좀 많이 보이죠. 여기에 타임원클로딩 로고가 새겨져 있고, 이런 글자체부터가 굉장히 옛날 그 vintage 느낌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면 안경, 그리고 안경 닦는 융, 그리고 안경 케이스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안경 융에는 이게 그 타임원 클로딩이랑 백산 콜라보 같이 협업해서 만든 모델이라 백산안경 로고와 타임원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경 디자인 역시 멋지죠. 우선 제 안경을 알을 맞춰 넣었는데 저는 현재 다른 안경을 끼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눈이 많이 안 좋아 가지고. 그래서 안경 디자인을 보시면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는 블랙, 아래는 투명. 옆에도 보시면 유광 블랙으로 되어 있죠. 안경 디자인이 좀 상당히 되게 예쁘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눈이 많이 나빠가지고 안경 알이 장난 아니죠. 현재 요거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안경 테에도 여기에 타임원클로딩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백산안경도 백산안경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백산안경은 일본 안경 브랜드라서 아마 저도 이게 가격이 좀 비싸니까 그냥 만족하면서 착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본에서 만드니까 이런 액세서리류는 세심하게 공들여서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만족감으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거의 뭐 한 40만원 하니까요. 자세히 보시면 한번 보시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전에는 일반 다른 국내 브랜드 안경테를 썼었는데, 요번에 이 백산 타임원을 써보니까 약간 느낌이 더 편안하더라고요. 그 매장에서 피팅을 잘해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편안하고 얼굴에 그 부담감이 많이 없고, 확실히 비싼 게 좋은 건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상세샷. 앞으로도 계속 이 안경을 착용하고 또 제가 입는 옷 스타일에 굉장히 매치가 잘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착용을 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산안경 또 피팅이 직접 매장에서 방문을 해야 이 피팅을 일반 안경점에서 하는 거랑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방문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이거를 일본에서 구매하고 매장을 가서 피팅을 하기 때문에 따로 비용 10,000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잘 착용을 해야겠죠. 케이스로 넣고 제 원래 안경은 벗고 다시 백산안경을 써야죠. 확실히 느낌이 좋네요. 비싼 거니까. 자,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안경 착용샷을 밝은 데서 찍기 위해서 여기 나와봤고요. 오늘 이렇게 올림픽공원 나온 김에 한번 이렇게 안경의 상세샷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TIMEWORNCLOTHING 보스턴 투톤 클리어 제품이고요. 우선 요거는 아래는 투명색, 위에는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착용감이 굉장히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안경을 자주 안 썼었는데 이제는 이 안경을 구매하고 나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잘 어울립니까? 우선 안경을 보면 벗은 거, 쓴 거, 벗은 거, 쓴 거. 그래서 이게 가격이 가격인 만큼 고가에 구매했으니까 앞으로도 오랫동안 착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워크웨어 코디 스타일에 굉장히 이 안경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1920년대 아재, 멋쟁이 아재 스타일. 그래서 이 백산 TIMEWORNCLOTHING 보스턴 투톤 백산 안경이 많은 분들이 많이 요즘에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이 신사동 매장에 가서 피팅을 받았습니다. 피팅 비용은 10,000원이 들고요. 그래서 야외에서 밝은 데서 이렇게 안경을 보니까 이쁘네요. 한번 가까이서 확대. 이게 안경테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착용감도 좋고. 저도 전에는 일반 다른 안경을 썼었는데 요걸 쓰니까 얼굴에 많은 부담감이 많이 없습니다. 가스켓이랑도 잘 어울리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안경을 관심 있고 안경을 쓰고 계신다면은 한번 이 백산안경 쪽이나 아니면 제가 착용한 타임원클로딩 백산안경 콜라보레이션 보스턴 투톤 클리어 모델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경 디자인이 보시면 이렇게 workwear 코디에도 어울리고 나중에 뭐 정장이나 이런 슈트 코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좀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이렇게 밖에서 밝은 곳에서 이렇게 안경을 리뷰를 해봤는데, 앞으로도 저는 백산안경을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계속 이 안경을 착용할 예정이고, 또 안경이 또 이런 뭐든 패션의 코디 스타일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안경을 착용하셔가지고 나름 다른 매력을 보여주게 만드는 패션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백산안경을 리뷰를 했고요. 이제 다음 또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 꼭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더 힘이 나서 다음 리뷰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뵙겠습니다.